얘들아, 유미는 믿은 것 같아.
롤하는유미. 뚜앵스.
뚜링냥님 있을까요? 어, 있네요. 월요병 중환자님. 어, 있어. 그 다음에 황치. 없어. 이분은 안 계시네요. 황치님은 방송 보시는 대로 제가 커뮤니티에 이렇게 글 올릴 테니까 그 밑에다가 써주세요. 댓글로. 과연 나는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 이 게임을 진행할 수 있을 것인가? 혼자 하는 게임! 두두두두두. 오! 개빨리 쳤어. 하, 서폿이 세 명이 됐다. 어? 이게 무슨 일인가. 가자. 뭐야, 다 여기 와 있는 거야? 미드가 없어? 왜 다 여기 와 있어? 그래, 망한 게임이니까 나는 top을 가겠어. 아, 미드를 가요? 내가 미드는 안 될 것 같은데. 때리지 말거라. 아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모르겠대. 오케이. 난 언니 따라다닐게. <laughs> 오케이, good. 와하, 부셔라, 부셔. 가자. <laughs> 오케이. 얘가 다 한다, 얘가 다 해. 카밀 언니 멋있다. Good. 언니 너무 멋있어. Good.
내려. 먹어 유미야. 헐.
어.
너 먹으라고 내리라 한 건데.
<laughs> 누군지도 모르는데 벌써 약간 친밀감이 생겼어요. <laughs> 그렇지. 우후.
판단 좋았지?
야, 우리 이기겠는데? 역시 고양이는 특수요원이랑 다녀야지.
가자 유미야.
<laughs> 아, 게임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어? 카밀이 다 하고 있어요. 역시 이래서 좋은 집사 만나야 제가 아주 평온하게 레벨업하면서 아이템도 사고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나가는 거 아닌가. 딜량 봤어요. 걔 간지 터지죠. 아우! 가볼까 가볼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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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혼자 있는데 이겼다! 카밀이 짱이다! 유미한테 없는 속도를 카밀이랑 하니까 아주 좋네요. 개멋있었어. 센 놈이 누군지 얼른 알아보고 얼른 가는 걸로. 제가 선이었죠?
어? 됐다. 합의 봤다. 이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왔다 갔다 좋은 사람한테 그냥 가는 거.
이번엔 누가 셀까요? 이번에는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일반인 건 둘째치고 미드 유미는 심하지 않아?
<laughs> 미드 유미 심하지 않니? 뭐야? 왜 가래? <laughs> 왜 가라는 거야? 씨, 너무하네. 오케이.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왜 아무도 미드에 안 와도.
나는 이 탑의 수호신이다.
아, 아! 기묘하게 하고 있죠? <laughs> 뭔가 학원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음, 여기 난리 났네. 내가 한번 슥 갈까? 어떻게 슥 가? 힐해주러 왔어.
살았지? 나 때문에 살았지? 흠, 가자 사자야.
뛰어, 뛰어!
오케이. 죽여, 죽여. 우와, 우와. 후, 후. 어. 아.
킬템 올리지 말고 제발.
후. 도망가, 도망가. 겨우 살았어. 오, 아슬아슬했어. Good. 이제 이즈한테 가볼까? 많이 컸지? Good. 오케이.
해제템 좀 가질 수 없나?
에이, 상대를 말아야겠다. 또 이겼어, 나.
얘들아, 유미는 믿은 것 같아.
어? 아우. 오케이.
그, 그, 저 이쪽에 재능 있나 봐요. <laughs> 뭐 에이 마이너스. 어? 보여? 자꾸 나한테 아이템을 이래라 저래라 아주 어?
뚜앵 놀이터 오픈! 따단! 카페 많이 놀러와주세요. 안녕!
너무 귀여운 척했나요? 카페 많이 놀러와 주실 거죠? <laughs> 오케이, 이런 고급진 거 하나.